네, 전문가님의 특별한 종목을 알아보는 시간, 황금별을 잡아라 시간입니다. 오늘은 급등스타 전문가님께서 어떠한 종목을 갖고 오셨을지 이야기 들어볼 텐데요. 전문가님, 어떤 종목일까요?
일단 뭐 제가 자율주행도 어떻게 보면 이제 일정이라 말씀드렸는데 대선이 또 일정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자율주행도 대선 주자들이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대선이 얼마 안 남아있기 때문에 대선을 생각 안 하고 종목을 고를 수가 없는데 마찬가지로 메타버스도 이제 관련된 이슈들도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최근에 조금 핫한 메타버스 관련주죠.
네.
NBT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NBT라는 기업이 직접적으로 메타버스 산업을 하는 건 아니에요. 이 기업은 이제 모바일 플랫폼 산업을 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뭐 캐시슬라이드처럼 이제 기업이 광고를 또 받고 그 광고로 받은 수익률을 이제 뭐 고객들한테, 소비자한테 조금 돌려주는 방식의 이제 이 모바일 플랫폼 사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용자가 꽤 됩니다. 이용자가 뭐 월간 700만 명 정도 될 정도로 좀 괜찮은 플랫폼이라 보시면 되는데 자회사가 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자회사라고 해서 NCT타 마케팅이라는 자회사가 있는데 세컨서울이라는 이제 메타버스 부동산 플랫폼을 조금 이제 흥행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에서 부동산 거래를 할 수 없다 보니까 NFT 안에서 이제 가상의 부동산 거래를 하게 되는 이제 세컨서울이라는 이제 플랫폼을 활성화시키면서 메타버스 관련주로 좀 나와주고 있고요. 정말로 부동산인과 NFT가 돈이 되는지 정말로 많은 인원들이 몰리게 되면서 세컨서울은 또 흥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주로서 한번 움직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지금 차트적인 부분에서 본다라고 한다면은 일단은 메타버스 시장 규모 300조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N자 파동 한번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에요. 충분히 오늘 장중에도 한번 이 종목을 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 N자 파동 한번 빠르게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목표가는 여러분들이 4만 원 정도 크게 밴드 잡아가지고 보시고요. 뭐 손절가는 23,000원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목표가는 제가 4만 원 제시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최근에 종목들 흐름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쌍바닥 찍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까지 가려는 흐름 나와주기 때문에 높게 잡아서 4만 원 정도 보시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NBT 오늘의 황금의 공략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메타버스 관련 종목이고요. 매수가는 시초가 이하에서 분할 매수 한번 해보시고 목표가 같은 경우 깔끔하게 4만 원으로 말씀을 해주셨고요. 손절가는 23,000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참고하셔서 관심 종목에 추가하시고 앞으로 추이 지켜보시고요. 그렇다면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